애꽁쌤의 피어싱 시술! 쓰트앙 하잉! 애꽁쌤의 시술 시즈. 오늘의 시술 부위는 데이스 애꽁! 자, 오늘 카테터 바늘로 데이스를 시술할 거예요. 애꽁이도 데이스 진짜 뚜여보고 싶었는데 아직도 안 뚜였네. <laughs> 언젠간 뚜여야지! 데이스는 어머 얘 여기 룩이 찢어져 버렸어요. 아고메! 데이스는 룩 바로 밑에 여기가 데이스 연골이에요. 시술하기 전에 시술에 필요한 준비물이랑 주의사항은 영상 더보기에 있으니 참고해. 위치부터 정해봅시다.
점을 콩콩콩킹 이 위에다만 찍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일자로 그려갖고 이 밑에까지 이렇게 해도 됩니다. 표시를. 베이스는 아무래도 귀 좀 안쪽에 있잖아. 그래서 뚫기가 좀 힘들어.
그래서 보통 일반 바늘로 뚫으면 바늘을 구부려서 뚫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뚫기도 하고, 근데 또 이렇게 그냥 뚫다가 이쪽 위에 부분이나 이렇게 뚫어서 여기 아래 귀를 찌를 수 있는 그런 위험이가 있잖아.
보잉?
그래서 피어싱 튜브 그런 게 있어. 그거 이렇게 받쳐가지고 뚫으면 좀 안전하게 뚫을 수 있고 잘 뚫을 수 있거든. 그래서 그거 하나 있으면 좋더라고. 룩이나 뭐 데이스, tragus 요런 데 뚫기 참 좋아. 이렇게 받쳐놓고 딱 뚫으면 다른 데 안 찔리고 뚫을 수 있어서 되게 편해. 하지만 애꽁이는 그런 거 없으니까 그냥 뚫겠습니다. 돼지 꾸꾸리 꾸꾸꾸꾸꾸꾸.
아래에서 위로 뚫어도 되고 위에서 아래로 뚫어도 돼. 그거는 상관이가 없다.
뭐 귀 모양에 따라 자기 편한 대로 조금 해주면 되고, 귀 안쪽에 있으니까 귀를 이렇게 쫙 펼쳐줘야 돼. 쫙! 최대한 이렇게 반대손으로 해주고 바늘을 엄지검지로 이렇게 잡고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밑에를 받쳐주면서 좀 힘이 들어가. 데이스는 연골이 두껍기 때문에. 자, 뚫습니다, 람쥐. 그래서 폭 뚫었고 딱 지금 여기 룩 같은데 안 찔리게 조심히 이 실리콘이 나올 때까지는 바늘을 넣은 다음에 바늘만 싹 빼주고 실리콘을 조금 위로 빼줘. 집게 같은 걸로 잡아서 이렇게 쭉 당긴 다음에 위로 살짝 빼주고, 그다음 이 위에 피어싱을 넣고 이렇게 쭉 데리고 오면 피어싱이 껴지죠. 그다음 피어싱을 잡고 튜브를 똑 하고 빼주면 돼. 자, 이렇게 해서 밑에 볼만 감아주면 끝이에요. 뽀뽀뽀뽀뽀뽀뽀뽀. 휴지심이야. <laughs> 데이스 완성! 빠밤이야. 내가 화면에서 조금 잘 보이게 하려고 좀 길고 큰 걸로 했거든? 근데 이거보다 길이 좀 더 짧고 볼도 좀 작은 거 해도 예쁘고 볼은 뭐 이 크기 해도 상관없고, 뚫었을 때 너무 겉에다가 얇게 뚫지 않고 너무 깊이 뚫지도 않고 그냥 적당하게 딱딱딱딱 이쁜 게.
만약에 피어싱 튜브가 있는 사람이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지.
뿅!
피어싱 튜브가 없지만 요게 튜브라고 치고 밑에로 받치는 게 좀 더 편할 거야. 이거를 여기다 잘 받쳐주고 이 안에다가 하고 집어넣으면 돼. 바늘이 그럼 이렇게 들어가. 그래서 이런 데 안 찔리고 편하게 뚫을 수 있어. 바늘 빼고 요거 튜브도 싹 빼면 여기다가 피어싱 끼우고 쭉 당기면 들어가겠지. 튜브가 있으면 좀 편해. 이런 식으로 데이스를 뚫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<laughs> 시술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고 이쁘게 안전하게 잠이 잘잘 데이스를 뚫어보아요. 여기에다가 나중에 링이나 clicker 같은 거 끼면은 진짜 예뻐. 그러면 데이스 시술 마치겠다. 바이.